전공이 뭐예요? 전 태권도예요. 저 태권도! 검은띠 산단! 왜여기이안 계세요? 헤이! Hey, 띠징이들! 안녕하세요. 오늘 옷 무슨 일이야? <laughs> 추공주가 어른이다, 어른. <laughs> 추는 사슴이야. 내 마음을 녹용! 슈, 날씨 너무 좋아요. 무슨 소리예요? 오늘 초미세먼지까지 엄청나요. 백식처럼 이렇게 마스크를 단단하게 써야 돼요. 마스크 추음주가 만든 거예요? 탐나요. 아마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거 아로마 향 나서 그래요. 어노잉 오렌지? 에? 어노잉 마스크도 잘 어울려. 한번 미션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품 플렉스 해주세요. 아아돈 없어요. 패션 트렌드 가르쳐 주세요. 슈공주님이랑 커플룩 하고 싶어요. 이거? 오늘 굉장히 패션에 대한 얘기가 많은데요. 추도 요즘 패션에 관심 이 많거든요. 요즘 대학생들은 옷 어떻게 입는지 알려주세요. 그럼 오늘의 미션, 친구들이랑 패션 챌린지를 해보자. 기대하세요. 우리 대학생 빼쟁이들을 한번 만나보러 가볼까요? Let's g 짠! 아 벌써부터 이 젊음의 소울 대학생들, 젊은이들을 빨리 만나봐서 패션 트렌드를 한번 확인해보고, 떼쟁이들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공부를 해봐야겠어요. l e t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어, 저는 아니에요. 어, <laughs> 아, 인터뷰할 거예요, 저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올해 23살입니다. 동갑이에요? 동갑이에요. 아, 대학생인가요? 네, 전 대학생이에요. 혹시 무슨 과인지 제가 맞춰봐도 돼요? 어, 네. 오, 염색도 하시고 패션 스타일도 너무 센스 있는 것 같고 디자인 전공? 아, 네. 아 메이크업? 메이크업이다! 아, 아, 연예인 준비하시는구나? 아, 의대다. 법대다! 땡이에요, 다? 네. 아이고, 이런. 저는 그... 정치외교학부예요. 크게 되실 분입니다. 크게 되실 되시면... 분... 에 대한 패션을 알려준다. 코로나 때문에 못 봐서 잘 모르겠긴 한데 인스타 같은 걸 보면 슬랙스도 좀잘 입는 것 같아요. 아 이런 슬랙스 아니면 편한 셋업 위주로 많이 입는 것 같아요. 편한 네. 게 최고죠. 그러면 은 지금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 저는 에이세컨즈 옷을 되게 잘 입어요. 가성비도 좋고 휘뚜루 음. 마뚜루 걸 잊기 히트루 마뚜루 휘뚜루 마뚜루 휘뚜루 마뚜루 휘뚜루 마뚜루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꾸! 백화점 쇼핑대 인터넷 쇼핑! 인터넷 쇼핑. 백화점? 안난대요 <laughs> 백화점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들어갈 때안녕하십니까 그게 인기하겠잖아요 <laughs> <laughs> 그런 인사 좀. 오! 궁금해. 오! <laughs> 우와! 저도 몰랐던 이벤트를! 내 런웨이로 내 과를 설명하겠다. 이거를 같이 오. 해주실 수 있어요? 오. 이게 제가 재경이 대견한... 핑크로. 혹시 대학생이세요? 네. 저희 연습하러. 어떤 연습. 춤연습 대박. <laughs> 제가 봤을 때는 무용과다. <laughs> 아니다. 케이팝 학과다. 아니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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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뮤지컬 학과도. 아니에요. 나 일반 대학생인데. 네. 취미로. 취미로 춤을. 네. 어떤 춤을 따시고 계신지. 이달에. 에이, 거짓말 하세요. <laughs> 어떤 과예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스페이너몇년 됐어요? 과면? 다면... 한 번만 스페인업, 부탁드립니다. 올라! 데가모 처음. 사랑한다고요? 어, 그래요. 내가 뭐, 처오늘의 OOTD가 어떻게 되시는지. 봐줄래? <laughs> 오버핏이네요? <웃음> 네, 맞아요. 룩 <laughs> 이름을 한번 <laughs> 센스에 맞게. <앤> 하나, <마케>? 둘, 셋. 그레이 대신, 그래. 아, <laughs> 아, <laughs> 아 그래? <laughs> 죄송합니다. <웃음> 쇼핑을 좋아하세요? 네. 네. 좋아하시는 것 같은 게눈 밑에 이렇게 펄이 <웃음> <웃음> 장난 아니에요. <laughs> 멤버들이 되게 좋아하는 펄이에요. 아, <laughs> 백화점 쇼핑, 인터넷 쇼핑. 백화점. 백화점은 굉장히 자신 있어 아, 보셨는데 어떤 백화점을 가세요? 롯데백화점. 집 어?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어? 자주 가. 어떤 거 사시는데요? 선물 사고, 선물 사러. 이런 점이 조금 개선됐으면 좋겠다. 브랜드가 좀 많아졌어. 아 맞아요. 브랜드, 네. 아, 브랜드가 한정적이에요 지금은 여러분들을 위한 레드카펫을 준비했습니다. 짜자자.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끝. 레어리즈 넥스 패션 게스트. 어, 안녕하세요. 대학생이신가요? 어... 인터넷 가능하세요? 네잘 부탁드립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전들2살아 그래요? 동생이구나 과잠을 입으셨잖아요 오! 건국대학교구나 난건데요 이렇게 아 그럼 지금 입은 패션에 대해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게 좀 따뜻하거든요 네. 근데 일교차도 좀 심하니까 더우면 벗으면 되고 초가 입으면 되고 아, 어. 그 속에 입은 것도 학교 네. 건데 이게 태권도 <laughs> 우와 학교를 좋아하시나보다. <laughs> 성실하게 대학생활을 꾸준히 하고 계시는 대학생 같아 보이시거든요? 휴학 중이긴 한데. 아, 그래요? 휴학 중이시랍니다. <laughs> 근데 영상영화과거든요. 쉬긴 쉬는데 학교 다닌 친구들 도와주기도 하고, 영화 만드는 것도 도와주고 있어요. 난 휴학해도 건댕. <laughs> 다들 봄이라서 트렌드 포트 입은 거 봐. 어, 아, 안녕하세요. 어, 혹시. 인터뷰가 가능하세요? 네. 어, 혹시 대학생이신가요? 네. 과제하러 가요. 어, 진짜요? 무슨 건지 제가 한번 맞춰봐야 될까요? 코트에, 어, 약간 청바지, 보라색, 미술과? 네. 어? 저 어떻게 맞지지 그러면 이게 약간 미술과 학생들이 자주 입는 코디인가요? 어, 그런 것 같진 않고. 원래 청바지 좋아해서. 아, 그래요? 청바지 자주 입고. 오늘 날씨 별로 안 추워서. 네. 파트. 어떻게 입는지, 미대 친구들은. 야작 같은 거 많이 하니까는 사실 꾸미는 거잘안 하는 것 같고. 근데 또 꾸미면 잘 꾸미는 것 같아요. 염색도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거. 아 진짜요? 네, 미술과를 내 패션 워킹으로 알리겠다. 미술과요? 네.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아, 씨가 좋긴 한데. 어, 안녕하세요. 혹시 제 말이 들리실까요? 저 혹시 대학생이시고 인터뷰 가능하세요? 네, 가능, 가능합니다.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죠? 2두살이요 저도 2두살이 동생! 동생. <laughs> 어, 어떤 건지 맞춰봐도 돼요? 어, 네, 맞춰주세요. 약간 스포티해 보이시는데? 최대한! 아, 저 사실 최대 욕심이 있었거든요. 어, 전공이 뭐예요? 수영, 저는 태권도예요. 저 태권도, 검은 띠3단왜 연애가 되세요? 몸 관리를 잘해야 되잖아요. 몸 관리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집에서 맨날. 맨몸 운동. 멋있다. 조상들 조상 아, 멋있다. 단단하네요. 어, 여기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입은 패션에 대해 설명을 해주자면? 응. 최대생이 국룰 괜히 바지를 어! 양말에 넣는다 브랜드를 약간 좀 맞춘다. <laughs> 슬쩍 보이지 않게. 이렇게. <laughs> 최대생 유행어가 국룰국룰 동룰. 국룰, 국룰. 제 유행어. <laughs> 아, 수영선수 아니신 것 같은데. 선명한 대학생입니다. 국르 구르 구르 패션은 네. 어디서 쇼핑하시는 거예요? 온라인 저는 오프라인 오픈호예. 브랜드마다 사이즈 다단 말이에요. 입어보고 아, 네. 사이즈 맞으면 그런 아, 아, 네. 느낌으로. 아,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 저는 어, 무조건 나이키. 저건 어. 죄송한데 여기 어디다 씌? 아, 여기 다 뜯으면 돼. 저는 언더아머. 언더아머? 어, 언더아머? 아, 이렇게 브랜드 약간 맞춰서 여기는요? 나이키. 어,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는 아, 좀 촌스럽긴 한데. 왜요? 아 뭔가 너무 약간 브랜드를 맞췄다? 아까 맞춰야 된다면서요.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꾸욱! 슈도 이렇게 최대가보옷사니까가 어. 최대 정도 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저 좋아요 레깅스에 아, 막 이렇게 아좋 진짜 아뭘 아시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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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렇 양말로 다 가려버리면 아 그쵸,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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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웃기다 요즘 대학생들 패션 트렌드가 뭔지 알아요? 약간 네 <laughs> 먼곳 어디 보면 <laughs> 약간 요런 느낌? 아, 약간 추리하면서 도 약간 소리하게. 아나 대학생이다. 그냥 <laughs> <수학> 살짝 걸쳤는데 <laughs> 대학생 아니면 약간 어, 어른 어? 느낌. 아, 혹시 춤 배우세요? 천천히. 들려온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난 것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어? 뭔가 저한테 먼저 인사하셨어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혹시저 네. 너무 좋아해요 다시. 가능하 아니 혹시 대학생이세요? 대학원생입니다. 룩이 네. 굉장히 뭔가 아름다우세요. 아. 뷰티 전공과다. 제가 힌트 하나 드릴까요? 네. 힌트하우스? 이혼 전문... 이혼 전 성악과입니다. 어, 네. 저희 어머니가 성악을 전공하셨거든요. 아 어, 진짜요? 그래가지고 노래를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아유 아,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은 네. 혹시 이게 성악 전공 룩인가요? 하은별 룩이라고 헉. 친구들이 패션 특징이 있다면? 수업이 끝나고 나서 바로 공연을 가거나 교회 행사 이런 거를 좀 많이 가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다 원피스나 정장을 입고 학교를 다녀요 이렇게 입어도 갈수 있어요? 네! 여성분들은 <laughs> 이 정도 거예요? 인터넷으로 좀 많이 사는 편이고 조금 브랜드가 있다. 아. 이러면은 이제 백화점을 좋아하시는 조금... 브랜드가 뭐죠? 듀엘이라고 여성 아 브랜드. 그러면 요즘 대학생들의 트렌드는 어떤 건가요? 트렌드 마스크 색깔? 무지개 마스크, 핑크색 마스크 해가지고 마스크도 좀 패션. 그래 저도 이렇게 스티커 붙여요. 네, 그러니까요. 패션을 아시는군요. 네. 아. 저희 패션을 오늘 한번 점수를 매겨주시자면? 어 아, 뭔가 재밌게 말해야 될것 같아요. 부담스럽다. 내좀 네, 아시는. 드릴게요. I love it! I love i o v e it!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I 한다. v e it! I l o v 아, 이러고서 다시 일하뇨! 이거 고쳐주실 거죠? <laughs> 안, 안 고쳐져요? 궁대 감아야겠다. 공주에게 진검을 하사하라. 괴력추? 제가 체대를 갔어야 됐나봐요. 자, 자, 그만하고. 오늘 되게 많은 친구들한테 패션에 대해서 조사를 열심히 해봤는데, 뭐 미션 성공했겠죠? 불안한데, 지금? 오늘 패션 한줄 평. 나는 점잖은 편. 근데 오늘 성악과 스타일, 세대 스타일, 스페인어 스타일 다 알아봤는데 굉장히 텐션들이 그 대학교에 맞게 이렇게 텐션들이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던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패션 챌린지를 해보자. 미션 성공! 짜잔. 다음주는 우리 집으로. 우리 집으로 가자. 우리 집은 미트백화점인데. 다음주까지 기다려 츄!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 주 안녕! 백화점에서 스타일링 체인지 해주세요 노루정다 아, 오늘 코안 꾸덕 꾸덕 꾸 꾸덕